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연세에스TV 연세에스의원 대표원장 김상민입니다. 오늘은 기미 색소별 맞춤 치료에 대해서 그리고 감별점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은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려 볼까 하는데요. 우리 유튜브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지속적으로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림을 한번 보면서 기미랑 다른 질환들 한번 감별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통 색소로 많이 오시는 분들 보면 크게 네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보통 여자분들이 일생을 거치면서 변화하는 피부 패턴을 보면 보통 10대 때 이런 주근깨 형태가 많이 나타나요. 양쪽 광대에 그리고 콧잔등에 마치 깨알을 뿌려놓은 것처럼 얼굴에 이런 색소가 나타나는데, 우리 옛날에 그 어렸을 때 빨간머리 앤이라는 영화 보셨을 거예요. 거기 보면 빨간머리 앤 주인공이 이런 형태인데, 이런 경우는 되게 치료가 쉽습니다. 이 얼굴만 보면 아, 이거 치료 되게 어렵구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치료 방법이 되게 다양해요. 이런 경우는 IPL 같은 경우를 조사해 볼 수도 있겠고요. 이 나이 때는 되게 좋은 게 속에 기미가 깔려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IPL을 강하게 조사하면 이런 주근깨들이 딱지가 지면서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IPL은 요즘은 잘 사용 안 하는데 그런 비선택적인 레이저보다는 이 주근깨 하나하나를 뭐 아콜레이드를 이용한다든지 그래서 딱딱딱 맞춤적으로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어븀야그 레이저를 이용해서 우리 점 빼듯이 하나하나 다 제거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pico 레이저라는 게 많이 나왔는데 그런 레이저를 이용해서 이런 잡티를 하나하나 스택으로 조사해서 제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20대가 되면 이런 잡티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잡티도 있고 좀 더 큰 흑자도 있고, 이거랑 주근깨랑 차이는 별로 없어요. 그냥 병리학적인 차이뿐이지 우리가 피부과학적으로 볼 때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치료 방법이 아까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IPL을 써볼 수도 있겠고 어븀야그 레이저를 이용해서 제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까 주근깨나 이런 잡티 같은 경우는 치료하면 치료 결과가 되게 좋고 치료하기가 쉬워요. 우리가 피부를 보면 피부도 표피층이 있고 진피층이 있고 피하지방층, 골막층 다양한 층으로 나뉘는데, 이런 잡티나 주근깨 같은 경우는 되게 표재성 색소입니다. 그러니까 피부 표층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치료하기가 쉽죠. 근데 좀 더 나이가 들면 우리 30대, 40대 되면 아이를 낳고 출산하고 하면서 여성 호르몬 수치도 많이 오르고 기미가 올라와요. 그러니까 20대 때는 없던 얼굴 전체 기미도 다양하게 나누는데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누게 되는데, 양쪽 광대에 나타나는 타입도 있고 얼굴 중앙에 나타나는 타입, 턱 밑에 나타나는 타입이 있고요. 또 피부 깊이를 봤을 때도 표피층에 나타나는 기미가 있고 깊은 심재성 타입의 기미가 있고 이것이 섞여져 있는 혼합형 기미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아시아인 경우 같은 경우는 대개 표재성 기미와 심재성 기미가 섞여져 있는 혼재성 기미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기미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는데요. 대개 보면 이런 환자들 보면 이런 점이나 잡티들이 있고 광대 전체적으로 갈색 반이 있고요. 이게 기미고 이런 데 점잡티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얼굴 가만히 들여다보면 딱 이런 색소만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편평사마귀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도 많이 있고 눈 밑에 한관종, 비립종 같은 다른 질환도 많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미 치료는 아까 주근깨 잡티보다는 치료가 좀 더 어려운데요. 이건 크게는 기미는 기미대로, 그러니까 토닝을 해서 옛날에는 nanosecond 레이저 토닝을 했는데 요즘에는 좀 더 강하고 빠른 picosecond 레이저 토닝을 이용해서 치료해 볼 수도 있겠고요. 이런 잡티들은 아까 한 것처럼 erbium YAG 레이저를 이용해서 하나하나 뺄 수도 있겠고, 아니면 7호 파장의 alexandrite 레이저를 이용해서 제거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기를 원하신다면 노블렉스 같은 레이저를 이용해서 그냥 흐려지는 방식으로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더 나이가 들게 되면 이런 형태로 바뀌게 돼요. 검버섯 형태로. 이건 뭐냐면 얼굴에 색소가 있고 피부 표면으로 좀 더 융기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색소들은 그냥 점 빼듯이 erbium YAG 레이저를 해서 제거해주면 되게 결과가 좋아요. 시술 받고 나서 이거 하나하나에 다 듀오덤을 붙여야 되니까 좀 번거로우실 수도 있고, 의사들 입장에서도 이거 하나하나 다 제거해야 되니까 힘들 수도 있는데 결과는 되게 만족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보면 주근깨가 생기고 10대 때, 20대 때 잡티가 생기고 30, 40대 가임기 연령이 되면서 기미가 생기고 더 나이가 되면 검버섯이 생기고 이런 식으로 색소 패턴이 바뀌게 되죠. 근데 기미는 언제까지 생기냐면 우리나라 여성들이 보통 49살 정도가 폐경이거든요. 그러니까 난소 기능이 멈추는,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게 되는 나이가 되면 기미가 서서히 좋아지는데요. 근데 불행하게도 여성 호르몬이 난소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폐경을 하고 나서도 다른 복부 지방이나 이런 데서도 다소 만들어집니다. 한 60세까지는 기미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50, 60대 때는 기미도 점점 흐려지긴 하지만 기미가 있고 이제 검버섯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외래를 오시는 분들 보면 기미라고 하고 오시는데 보면 기미가 아닌 경우들이 있어요. 뭐냐면 제일 흔한 게 어브놈이라는 건데, 이건 대개 10대 후반에서 20대에 생기는 건데 이것도 기미처럼 양측에 대칭성으로 있어요. 근데 좀 다른 게 뭐냐면 이게 몽글몽글 잡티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잡티보다는 경계가 다소 애매모호합니다. 이건 뭐냐면 피부 진피층 저 깊숙한 곳에 있는 색소예요. 그래서 치료도 기미랑 전혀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뭐 요즘은 저출력 레이저법이라고 해가지고 일주마다 약하게 하기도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가끔은 강하게 들어가줘야 딱지가 지는 방식으로 들어가야 효과가 좋은 것 같고요. 이것도 치료가 별로 어렵지 않고 잘 치료하면 깨끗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오타모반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이제 선천성 색소인데 태어날 때부터 있기도 하고 아니면 5살, 6살 어릴 때 생기는데 보통 3차 신경의 분포 영역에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색깔을 보면 되게 청회색이죠. 이건 뭐냐면 우리 지중해 바닷물이 되게 푸르게 보이잖아요. 깊은 물은 되게 푸르게 보이거든요. 피부 깊은 층에 색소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병원에 있는 뭐 아콜레이드 레이저 같은 거, 포토나 레이저 같은 게 이제 맞춤 치료긴 한데 이것도 치료하시면 상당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브놈이나 오타모반 같은 경우는 기미가 아니기 때문에 감별 진단이 중요하고요. 치료법도 되게 다르기 때문에 진단을 처음에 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성분들 기미 악화 요인 보면 아마 다 햇볕 때문에 심해졌다고 생각하시는데요. 햇볕보다는 우리가 30, 40대 여성 호르몬이 주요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성분들이 출산하시고 나면 기미가 심해지는데 이게 되게 출산하고 6개월에서 1년 지나면 좋아지긴 하는데요. 근데 다 안 좋아지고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둘째 아이를 낳고 셋째 아이를 낳고 하다 보면 더 누적돼서 나빠지기 때문에 치료를 하시는 게 좋겠고요. 우리가 기미 치료하다 보면 점잡티를 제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점잡티 제거하는 방법이 다양하게 많아요. 그래서 가장 흔한 방법은 어븀약으로 제거하고 듀오덤을 붙이는 방법도 있고, 이런 아꼴레이드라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이건 7호 파장의 레이저인데요. 이렇게 흐린 잡티 같은 경우는 딱지를 지게 해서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의 장점은 뭐냐면 어븀약 레이저로 제거하게 되면 듀오덤을 하나하나 다 붙여야 되는 게 이게 되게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거든요. 근데 이런 딱지를 지게 하게 되면 재생크림이나 연고만 발라도 되기 때문에 후관리가 되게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편한 방법은 펄스 7호 파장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약간 효과가 조금 미흡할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는 pico 레이저가 나왔죠. 그러니까 picosecond 레이저가 나왔는데 더 강하고 더 빠르게 색소를 치료할 수 있다는 개념의 레이저인데, 이런 레이저를 이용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딱지를 지게 해서 색소를 흐리게 하는 방법인데 효과도 좋고 그 다음에 후관리도 쉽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미 치료할 때 보면 한 가지 레이저만 이용하지 않고 다양한 레이저를 이용하는 방법은 뭐냐면, 기미라는 게 한 가지 층에만 위치하는 게 아니고 표재성 색소도 있고 심재성 색소도 있고 혼합형 색소도 있기 때문에 그 레이저마다 들어가는 깊이가 정해져 있어요. 여기 있는 색소를 이 레이저로 치료하면 치료가 안 되겠죠. 각 층에 맞는 색소를 치료할 때는 다양한 장비를 이용해서 치료해 주는 게 좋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프락셀 같은 경우도 많이 이용하는데 이 레이저는 탄산가스 베이스의 레이저고요. 피부 표층에 딱지를 안 치게 합니다. 근데 딱지가 떨어져 나갈 때 모공도 좋게 하지만 표층에 있는 표재성 기미를 치료하는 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picosecond 레이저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문신에 효과가 있다고 해서 나왔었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문신뿐만 아니라 기미에도 효과가 있고 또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강한 에너지가 전달되기 때문에 진피층에 이런 홀을 만드는데 LIOB라고 하는데 Laser Induced Optical Breakdown이라고 해가지고 진피층에 있는 세포와 세포 사이에 홀을 만들고 그 홀에 콜라겐이 생성되면서 색소뿐만 아니라 여드름 흉터나 모공에도 좋다고 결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이 회사에서 제공한 자료긴 하는데요. 이런 심한 기미가 있는 분들 잔주름도 있고요. 이런 분들 치료하게 되면은 피코슈에 이제 줌 handpiece라는 게 있는데 그걸로 잡티를 하나하나 제거해주고 얼굴 전체적으로 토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MLA 렌즈라는 게 있는데 그걸 장착해서 얼굴에 토닝을 해주면 탄산가스 베이스의 그 프락셀, fractional 레이저처럼 얕은 표재성 색소를 좋게 하는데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장비들을 이용해 볼 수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기미와 감별해야 될 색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사진을 통해서 감별할 점은 뭔지 그리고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기미 색소별로 감별점과 치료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다른 주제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